안녕하세요. 거위의 수학입니다. 오늘은 초등학교 2학년 1학기 5단원 분류하기 단원에 대해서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분류를 한다라는 것이 어떤 것인지 먼저 알아보도록 할 텐데요. 어떤 기준을 정해서 나누는 것을 분류라고 이야기합니다. 이때 기준이라고 하는 것은 분명하고 명확한 기준으로 정해야 되고요. 애매모호하거나 사람에 따라서 다를 수 있는 건 안 됩니다. 예를 들어서 무거운 물건과 가벼운 물건이라고 한다면 누군가한테는 무겁게 느껴지는 물건이 또 다른 누군가한테는 가볍게 느껴질 수도 있겠죠. 이렇게 사람들마다 생각하는 게 다를 수 있는 애매모호한 기준은 기준이다 라고 이야기할 수 없고요. 빨간색 물건, 초록색 물건, 네모 모양 물건, 이런 명확한 그리고 분명한 기준이 있어야 분류할 수 있는 겁니다. 방금 이야기한 것처럼 조사한 내용을 분류할 때에는 모양, 크기, 색깔, 네모 모양, 세모 모양, 원 모양, 한 변의 길이가 5cm 이상인 것과 5cm보다 작은 것, 빨간색, 파란색, 초록색 이런 식으로 그 기준이 분명한 것을 기준으로 해서, 그래서 분명한 기준으로 분류를 해야 하고요. 아까처럼 무거운 것, 가벼운 것, 맛있는 것, 맛없는 것, 시원한 것, 따뜻한 것, 이렇게 사람마다 느끼거나 생각하는 게 다를 수 있는, 즉 분명하지 않은 기준으로는 분류할 수 없다는 것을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분류를 할 때에는 조심해야 할 것이 하나 더 있는데요. 분류를 할 때 한 가지 더 주의해야 할 점은, 조사하여 정리할 때는 조사한 것을 중복하여 쓰거나 빠뜨리지 않도록, 즉 한 번 써야 되는 걸 두 번 쓰거나 두 번 써야 되는 걸 세 번 쓰거나 이렇게 된다면 조사한 내용과 결과가 달라질 수 있겠죠. 그런 현상을 방지하기 위해서 중복하여 쓰지 말아야 하고요. 조사를 했는데 조사한 내용 중에 일부를 빠뜨린다면 그 조사 결과가 달라지겠죠. 그래서 중복하여 쓰는 것, 빠뜨리는 것, 이런 것들을 하지 않도록, 중복하여 쓰지 않고 빠뜨리지도 않도록 주의해야 한다는 점이 분류하기를 진행함에 있어서 주의해야 할 점이다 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.
다음은 분류하고 세어보기 부분을 학습해 보도록 할 텐데요. 분류하고 세어본 것을 머릿속으로만 기억하는 것이 아니라 표를 그려서 표로 나타낸다면 가장 많은 것과 가장 적은 것 등을 한눈에 알 수 있습니다. 그래서 분류한 다음에 세어보기까지 하고 그 세어보기 한 것을 표로 정리하게 되면 어떤 것이 가장 많고 어떤 것이 가장 적은지, 혹은 반 학생들을 대상으로 투표를 진행했다고 한다면 어떤 것이 학생들이 가장 많이 좋아하는 것인지, 그리고 어떤 것이 가장 조금 좋아하는 것인지 이런 것들을 한눈에 파악할 수 있겠죠. 분류하기 부분에서 조사하여 정리할 때 조사한 것을 중복하여 쓰거나 빠뜨리지 않도록 주의해야 한다라고 이야기했었는데요. 분류해서 그 수를 셀 때에도 당연히 중복해서 세거나 빠뜨리지 않도록 주의해야겠죠. 그렇게 하기 위해서 분류하여 셀 때에는 같은 종류별로 동그라미, 세모, 짝대기, 네모 등의 표시를 하면서 빠뜨리거나 중복하여 세지 않도록 합니다. 이렇게 분류해보고 그리고 분류한 것을 세어보고 분류하여 세어본 것을 표로 <clears throat> 나타내기까지 하면 그 표로 정리한 내용을 바탕으로 기준에 따라서 A라는 기준에 해당하는 것과 B라는 기준에 해당하는 것을 쉽게 눈으로 파악할 수 있게 됩니다. 그러면 분류한 결과를 알아보기도 더 쉬워지겠죠. 여기까지가 5단원 분류하기 단원이 모두 마무리되는 시점이고요. 다음 시간에는 초등학교 2학년 1학기 6단원 곱셈 단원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의 수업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